안녕하세요, 웃소입니다.
파리!
페리스에서 웃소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파리에서 열심히 촬영을 하고 지금 오늘 어떤 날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한국으로 돌아가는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날.
안 돼! 벌써 끝났어!
아, 이게 끝났어!
아니야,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아.
왜냐? 우린 이 촬영을 할 거기 때문에.
<laughs> 촬영이 안 끝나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마지막 날 찍을 영상이 무엇이냐면은 저희가 며칠 전에 각 국가로 퍼져가지고 혼밥회식을 했잖아요.
음.
예.
네.
제가 그때 부탁드린 게 있어요.
음.
어.
각 나라에 갔을 때 뭔가 좀 재밌고 좀 신기하고 웃기다 이런 물건들이 있으면 좀 사와달라.
응.
그 나라에서만 볼 수 있을 만한 신기한 물건.
어, 그치.
어.
그런 느낌의 물건들.
저는 스위스에 갔다 왔고요.
저는 독일이고요.
저는 프랑스 남부로 갔다 왔고요.
저는 네덜란드.
저는 영국 런던으로 갔다 왔고요.
와.
저는 스페인에 갔다 왔습니다.
와, 진짜 이거 진짜 경이롭다.
아, 너무 궁금해요. 왜냐면 외국 가면 늘 와 이런 게 있어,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유럽 여러 나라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음.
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하!
웃소 in Paris!
그치, 여기 못 갔어.
아, 아. 누구부터 할까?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호탱.
낀 사람부터 할까요?
오케이. 그것도 신기하다, 야. 그거 갖고 오지?
그럼 저, 저부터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
음.
어.
스위스 하면은
롤렉스.
초콜릿!
곰!
그러게, 시계?
아, 스위스 하면은 또 제일 유명한 게 어 <laughs> 하나가 아니네.
융프라우.
치즈잖아요, 치즈.
아,
스위스 치즈.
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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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Do you know, do you, do you know
어, 들어봤어,
네.
Swiss cheese?
들어봤어.
어, 좀 처음 보는 치즈.
뭐?
바로
어?
에?
와!
짠!
와.
아니, 가루?
스위스 퐁듀 치즈.
뭐야?
아,
와!
소고형제 아니야?
진짜?
<laughs> 왜 이렇게 다정하게 있어? 이거 뭐 어떻게 먹는 거야?
어, 어, 안에 치즈야.
왜?
어, 나도 만져볼래.
이거 뭐야?
나도, 나도, 나도.
가루가 아니네?
어,
와!
어, 우와, 우와.
우와. 약간 크림,
오!
밀가루 반죽 같아.
크림치즈? 그런 느낌이다.
어.
진짜 다양한 퐁듀가 있더라고. 혼밥회식에서도 내가 먹었지만 오일 퐁듀도 있고
음.
응, 맞아.
초콜릿 퐁듀도 있고 이런데 치즈 퐁듀를 내가 못 먹어봐서 한번 사와봤어.
와, 이거 너무 궁금해.
어, 한국 가서 같이
우와.
먹어보고 싶다.
먹어보자.
그래, 어,
먹자.
그러니까.
먹어보자고. 자,
자,
밀려있어.
근데 이거 내가 사왔는데, 아니 검색을 잠깐 해봤는데 네,
어.
스위스 게 아니야?
네덜란드가 더 유명해.
저, 저, 저.
그래도 한국에는 좀 생소한 그런 거여가지고 한번 사와봤어.
어.
바로 이겁니다.
어이?
뭐야?
어? 그게 뭐야?
어, 완전 뭐야?
뭐야?
라크리츠? 루크리츠?
Licorice.
Licorice! Licorice!
오.
이거 유럽 사람들이 되게
우와.
와!
좋아하는 그런 사탕이야.
Licorice.
이거 이렇게 이렇게 늘려서 먹으면 맛있겠다.
어, 맛있겠지?
하나 줘보쇼.
우와.
자, 자 하나씩 먹어.
아, 이거, <laughs> 이거 충전기 아니고? <laughs>
시타임.
저, 저렴 테이프.
그러니까.
응?
어, 냄새가. <laughs>
에!
응?
어, 왜 이렇게 딱딱해?
아, 근데 진짜 식감이 그거다, 진짜.
어우.
간, 전선이다, 전선.
그러니까 이거 젤리
<laughs>
한약방.
막 그거 약 먹은 것 같아.
이거 되게 호불호 갈리겠다.
으악!
오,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좀 나오네. 계속.
음.
그니까.
어.
이게 유럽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더라고.
아,
그러니까.
그래서 예전에 스웨덴 친구네 집에 놀러 갔을 때도 집에 항상 있대, 이게.
진짜? 응. 어, 진짜?
우리나라 파우치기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인 건가?
그런가 봐.
음.
특이하죠? 이거 처음 보죠?
오, 응, 처음 봤어.
완전 처음 봐.
음.
오케이, 그럼 다음은 독일.
자, 독일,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다녀온 고태훈
오.
어,
특파원이 기념품을 좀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먹는 거 말고 기념품 위주로 조금 사왔어.
좋아.
오,
자, 첫 번째!
음.
일단 해외에 가면은 꼭 사야 되는 거. 그 도시의 기념비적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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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어,
티셔츠! <laughs>
아니,
이거 I love 서울 뭐 이런 거 있잖아. I love Paris 이런 것처럼.
진짜 화려하다. 열어봐, 열어봐.
어.
우와.
우와, 화려해.
우와.
아니 뭐야?
오.
네.
아니 무대의상 아니야?
아니, 이거 뭐 진짜 무대 의상인데?
아, 진짜 웃기다.
프랑크푸르트라고 써있고, 그리고 이렇게 촘촘히 박혀있는데 여기에 있는 이 그림들이 다 내가 갔던 곳들이야.
와.
어.
와, 입어보자.
이거 봐야지.
입어봐.
입어보자.
근데 신기하다. 약간 I love 그런 건 좀 깔끔하잖아, 디자인이.
맞아.
어, 언제?
근데 저거는 엄청 우와.
우와. 우와.
자, 프랑크푸르트에 다녀온 고태훈 특파원입니다.
야, 약간 프랑크푸르트 지역 대표 선수 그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에, 에어로빅 같은 거 할 때.
그러게, 그러게.
빙, 빙상, 빙상.
<laughs>
여기는 지금 프랑크푸르트인데요.
와.
아 근데 몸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그리고 골동품 샵들이 되게 많았어.
오.
되게 오래돼 보이는 골동품 샵에 가서 한 가지를
오.
골동품샵.
사왔습니다.
빈티지?
바로 독일 인형!
우와.
와.
뭐야?
와.
우와.
귀엽다.
되게 오래되고 진짜 이 박스 퀄리티나 이런 것도 되게
와, 진짜 독일스러워.
진짜 옛날 건가 봐.
거의 십몇 년 된 것 같은.
그니까.
야, 이- 태훈이 이름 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우와.
어?
에나, 에나벨 어때?
<laughs>
우와.
웃고 있진 않는다.
그러게. 좀 약간 떨떠름한 좀 표정이야, 약간.
다음은 이 종이 한 장입니다.
어?
뭐야?
영수증이네?
영수증.
로또?
어, 로또다, 로또.
독일! 독일 로또를 사왔어요! <laughs>
와.
야, 이런 건 또 언제 샀대?
우와. 똑같이 생겼다.
어, 독일에도 로또가 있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번호를 찍어서 로또를 사왔는데,
응. 응.
İstanbul'a bilet almış sürpriz yapmak.
짠! 선물 구매 완료. Thank you. 요거는 그냥 해리한테 나는 선물로 주도록 하고, 당첨이 되면 해리는 독일에서 바꿔와.
어.
어.
자, 그럼 다음은 제 여기가 프랑스 파리고 저는 프랑스 니스로 갔다 왔잖아요. 프랑스 남부 지역이거든요.
어.
저도 골동품 시장이 열렸어요.
오!
앤틱 가구고 앤틱 그런 골동품 파는 그런 시장이 열렸더라고. 그래서 거기에서 열심히 사봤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응. 응.
불닭볶음면?
뭐야?
뭐야? 책?
진짜 골동품이네?
우와! 어!
오!
보드!
오!
우와.
어, 뭐야 이게?
이거 우리 너무 필요한 거잖아.
오!
우와, 뭐야 이거?
오!
아니 뭐 뭐야?
오!
짠.
우와, 뭐야 이게?
우와.
우와!
타로 카드, 타로?
타로다, 타로.
타로입니다.
우와.
우와.
타로인데
우와!
와, 냄새.
보드게임 하는 타로인가 봐.
그러게 주사위도 있네.
보드게임이네 진짜?
왜냐면 이게 카드기도 하거든. 이런 식으로.
오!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와, 이거 완전 소장하고 싶은 퀄리티야.
깨끗하게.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좋고. 맞아, 맞아. 피하기
어.
음.
소품. <laughs>
<laughs>
그러니까
기승전 피하기.
어, 나 문제가 떠오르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건 뭔지 한번 맞춰보세요.
어, 장, 닭다리!
다음 something 또 무엇인가? 엥.
악기 악기?
어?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어!
안마?
안마복?
아니, 이거 저글링.
볼링핀!
이건 바로 음식을 으깨는 겁니다.
망원경?
아! <laughs> 결국 아니야.
아니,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어?
근데 어쩌면 그 용도 아닐 수도 있어. 왜냐면 내가
Et ça, c'est pour faire le, le pili-pili.
절고 그냥 이렇게?
Oui, voilà, c'est comme les pilons, c'est un pilon de mortier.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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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닐 수도 있겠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아닐 수도 있어.
이런 걸로도 좋을 것 같아. 약간 이게 안마 지압 공간 이런 거.
뭘 손잡이를 가지고 나오는데?
어, 뭐야?
저거 뭐야?
커, 커.
어!
캐틀벨이다, 캐틀벨.
다리미.
다리미다.
와, 보인다! 다리미다!
어떻게 알았지? 다리미인데 완전 초창기의 다리미.
어?
어.
우와!
와! 야, 이거를 왜
이거 어떻게 가져왔어?
아니,
사왔어?
이거 박물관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인두를 사왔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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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냐 했더니 홍 하면서 보여줬어. 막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 안에 막
와!
여, 여기 숯 같은 거 넣는 거야 그러면?
숯을 넣어가지고.
어, 숯 같은 걸 넣어가지고 뜨거워지잖아.
봐봐.
그럼 이걸로 이제 다리는 거야.
와. 와.
야, 여기 진짜 재밌었겠다.
그러게.
그러게.
다음.
그럼.
다음 네덜란드.
네덜란드.
오!
오.
아.
네덜란드에 생각보다 네덜란드 상징인 게 우리 굉장히 많이 잘 알고 있더라고.
응.
풍차.
풍풍차.
풍차.
어.
풍차. 그리고 또 튤립!
어, 튤립, 튤립.
아, 튤립,
알.
튤립!
튤립, 튤립.
어, 해리가 로맨틱한 튤립을 사왔다?
와!
짜잔!
뭐야?
대박!
캔디?
장식인가봐.
장식.
아.
아.
나무로 된 튤립.
와.
와!
아, 이거 장식으로
이쁘다.
이거 너무 좋다.
놔두기 너무 좋네.
진짜 너무
어, 우리
어,
좋다.
사무실에 놔도 돼?
사무실 딱 놔두기
어.
너무 이쁘다.
좋을 것 같아. 나는 이게 좀 신기해서 사왔어. 신기한 모양 때문에.
신기한 거.
뭐지?
짜잔!
어, 뭐야?
어, 이게 뭐야?
버섯이다.
버섯이다.
어, 나 이거 비슷한 거 봤는데?
이게 뭐야?
나는 이거 장난감인 줄 알았어.
어.
근데 이, 이거 산 데가 식자재 같은 거 파는 데였거든?
음.
오.
네.
호두 까는 거?
그런 거 같아.
맞아!
오!
호두 까는 거야.
와!
와.
이거 호두를 넣고
너무 귀엽게
우와!
너무 귀엽게 까는 거 아니야,
깐다!
이렇게, 이렇게 까면 그분이 딱 이렇게 표현했어.
호두를?
이렇게 호두를 넣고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된다고.
아니 넣으면 해리 잘 때처럼 되는 거야?
<laughs>
You put your knot in it, and then you do it this, and you're <laughs> and then it's uh,
응? 응?
이상 네덜란드였습니다.
예!
예!
좋네.
Okay, I'm 런던.
아!
어!
야, 벌써 영국 느낌 나네.
역대 해리포터.
야!
어!
자, 나는 영국에 다녀왔고
와!
우와.
와.
가장 신기했던 거부터.
해리포터 지팡이?
해리포터의
오! 오!
오!
우와!
사왔어.
우와.
와, 진짜 해리포터 사왔어?
이게 위자드의 눈물이라는
어, 맞아, 그거 있어.
대박.
뭔가 그 장난감 가게에 갔는데 해리포터 존이 있는 거야.
음.
우와.
근데 거기에 이렇게 음료수 같은 게 있었는데 위자드의 눈물 포션이라는 거야.
음. Tears of a Wizard.
어, 근데 이게 지금 좀 흔들었는데
어.
응.
완전 투명했거든?
어.
그래서 어, 아 그냥 뭐 물이나 단 레모네이드인가 보다 해서
어.
응.
그냥 그래도 사야지 하면서 계산대에 가져갔더니 이거 어떻게 하는 줄 아니?
응.
어.
응.
그러더니 직원이 이렇게 흔드는 거야.
응.
어.
오!
그러더니 이렇게
막 영롱해져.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렇게 막 움직여 안에.
우와, 안에 무슨 구름 같은 것처럼.
솜사탕 같아.
어, 회오리가 쳐.
회오리가 회오리가 일듯이.
와.
우와.
와, 영롱한데 어떻게 만든 거지?
신기하지?
우와.
근데 진짜 영국에는 해리포터 관련한 걸 정말 많이 팔더라고.
음.
음.
좋아하는 사람은 다 사고 싶을 것 같아.
그러겠다. 해리포터는 팬이 또 많으니까.
음.
그리고 나는 아까 놀랬어.
뭘
어?
뭐.
놀랐어?
나는 아, 아까 놀랐다. 왜냐하면
뭐 비슷한 거
같은 거 사왔어?
그가 민감초를 꺼냈기 때문에.
아, 그랬구나.
<laughs> 와,
왜?
나도
영국에서도 감초 뭐.
야, 이게 그 licorice여가지고 민감초로 만든 건데
감초야?
우와.
아.
모양이 자갈 모양이야.
석기시대네,
음.
어,
그러니까 석기시대인데?
석기시대.
석기시대 모양.
그 석기시대일 것 같은데?
진짜 돌같이 생겼다.
먹어봐.
초콜릿처럼 생각해 완전.
음?
근데 좀 더 달아서 좀 더 괜찮은 것
음, 그러네.
음, 음, 음.
같기도 하고.
응.
좀 달다.
우와, 어, 맛있어.
음, 훨씬 달다.
응.
음.
그렇게 사왔습니다.
오, 예.
<laughs>
와.
그래서 런던.
마지막으로는
마지막.
어, 저 스페인입니다.
음.
예.
올라.
올라.
몰라.
저도 일단 음식을 하나 사왔습니다.
음.
음료수예요.
우와.
음료수?
음료수.
음료수.
음.
짠!
와, 뭐.
뭐야, 환타잖아.
우와.
환타입니다.
어, 뭐야?
뭐야?
근, 근데
환타를 사왔어?
환타를 왜 샀어?
스페인 환타는
환타를 왜
<laughs>
아니, 스페인 환타는 달라요.
샀어?
스페인 환타는 어떻게 다른가요?
<laughs> 진짜 그 과육? 과즙?
음.
바질?
그게 우리나라보다 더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색깔도 진짜 오렌지색이야.
어.
어, 근데 그것도
좀 다른 버전이네.
맞아, 맞아.
그렇다.
그래서 그 스페인 가면 식당 가서 꼭 이걸 많이 먹어본다고 했어, 관광객들이.
응, 응.
아, 그래.
한 번은 꼭 먹어보는 음료.
오.
진짜 색깔이 다르네.
그러게.
음.
우리가 알던 환타 맛이랑 좀 다르다니까?
오, 원샷 때려.
오렌지 주스 좋아하는.
오, 그래도 잘, 잘 마시는데?
맛을 보, 목, 목 말랐어? 맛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갈증을 해소하는.
음. 어, 진짜 오렌지 주스가 좀 함유된 것 같은 맛이야.
그지?
어.
오렌지 주스 스파클링이야, 전 진짜.
어, 맛있다.
어.
음.
이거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어.
또 다른 스페인.
자, 스페인 하면은 다양한 맛있는 음식이 많잖아요.
그치.
<laughs> 그래서 다양한 음식이 담긴 양말. <laughs>
야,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야, 한국에도 양말은 있어.
여기 하몽, 하몽,
야, 근데 진짜 아, 수가 있네.
어, 설명해봐.
음.
하몽이랑 그 샹그리아도 있고.
어.
어.
진짜 웃기다.
그리고 이거 그 빠에야,
빠에야.
어.
빠에야도 있고.
야, 진짜 웃기다.
올리브도 있네.
어, 올, 올리브도 여기 곳곳에.
맞아.
어. 근데 이거는 진짜 없어.
그러네.
어, 어, 어.
한국엔 없지, 한국엔 없지.
이거는 한국에 안 팔잖아, 이렇게.
없어, 없어.
스페인 어떤 음식이 유명하냐 했을 때 이 양말을 신고 이제 딱 보여주면 돼.
기념품 샵.
아, 너무 좋다.
그러게.
응.
또 스페인은 뭐로 유명한가요?
스페인은 플라멩코로 <laughs> 유명해.
<laughs> 춤.
어, 어, 그 관련된 상품들이 되게 많더라고.
어, 맞아.
음.
어.
<laughs> 자, <laughs> 짠.
왜?
와.
소장이 시간이 별로 없었어? 공항에서 급히 샀어?
아니, 나, 나 진짜 열심히 찾아보고 샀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움직이나 보다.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우와, 우와.
춤, 춤이잖아, 춤.
이렇게 쉽지 않을 줄 알았어. 어, 좋아.
어, 그래, 그래. 어, 춤을 추나?
과연.
아니.
야, 웃음 줬으면 됐지.
그래, 그래, 그래. 웃겨, 웃겼으면 됐다.
와.
야.
또 있어?
어, 마지막 물건.
어, 너무 기대돼.
오케이.
아, 이건 조금 자신이 있어.
오.
오, 그래. 과연.
자,
와, 진짜 너무 기대된다. 포장지부터.
오, 포장지 너무 이뻐.
뭐야?
<laughs> 잠깐
저 뭐야, 무슨 얼굴이 나오고 있어?
또, 또, 뭐, 뭐 나온다.
누구세요? 저기.
아저씨 나왔어.
목각, 목각 인형인데?
짠.
뭐야?
어?
왜 똥을 싸고 있어?
똥 싸? 어?
이게 보시기에는 똥 싸는 인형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스페인의 전통 인형인 카가네르라는 인형입니다.
오. 아, 진짜?
그럼 똥 싸는 게 아니에요?
똥 싸는 거예요.
사과내는 아.
카가네르가 똥 싸는 모양의 인형을 뜻하는데 스페인에서는 <laughs> 똥이 행복을 불러오는 약간 그런 의미로 쓰이더라고.
어. 어, 진짜?
그러면 좀 잘 사세요 이런 느낌으로 주는 건가?
어, 약간 번영하고 행복해라 약간 이런 의미로 세계 각국의 유명인들로 이렇게 똥 싸는 모양으로 만들어서
어.
아, 진짜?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해요.
진짜 그럼 여기에 막 유명한 배우 얼굴 이렇게 있어.
어.
어, 막 그래서 내가 보러 갔는데 막 만화 캐릭터 뭐 이런 것도 막 엄청 많더라고.
와. 와, 신기하다.
와. 와우.
네.
와.
마지막 선물에서 구, 구자일생.
이야.
와, 테이블 꽉 찼다.
와.
그러게.
야,
꽉 진짜.
그러게.
재밌다. 생전 보지도 못하는 것들이 막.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진짜 최고였던 것 같아. 이거 정말 최고였던 것 같아. 진짜.
너무 재밌었죠?
아, 근데 영상이 끝나니까 이제 여행도 끝나는 것 같아서 너무
아.
우리 이제 체크인, 이제
아쉬워요.
그러면서
체크아웃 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그러게 오 분 남았다, 오 분. 와. 음.
<laughs>
너무 슬퍼서 잠시 정적이 찾아왔고요.
그러게.
그렇게 일주일간의 프랑스 일정 마치고 저희는 한국으로 돌아가서 더욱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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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거고요. 저희는 그러면 이만 이 숙소를 비워주고 한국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한국에서 봐요.
안녕!
안녕.
뚜루뚜뚜뚜뚜뚜루루 웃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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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빨리 짐 싸, 짐 싸.